뭐 밴할래?
음흠.
뭐를 밴할까?
드랙.
슬러? 오케이.
그래요.
나는 방랑꾼, 나의 별을 찾아.
저 뚱님께서 공자님 여자친구분이신가?
점점점.
음, 오케이. 나이오비. 나비오이. 음, 음, 가볍게 리첼 밴할까요?
가볍네요.
허공에 그려진 수많은 음표는 나의 말, 너의 침묵을 대신할 거야.
네. 아, 유수님 촬영 중이세요?
네.
아, 그럼 나 촬영 꺼야겠다.
어, 이거를 밴하네.
웨슬리다. 선 넘었다.
그치, 이건 웨슬리지. 못 참지.
전쟁에서 물러서지 않는 난 이기기 위함이 아니다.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다.
어딨지, 웨슬리?
<laughs> 외염정. 트릭시. 그냥 다 저격ban이네.
선린?
아니, 선린보다는 다른 거를 하고, 린 첫 픽으로 안 가져갈 것 같기도 하고. 사기 캐릭 뭐 할 만한 거 있나?
뭐, 파스꾼 아니면은 뭐,
하시는 거 있으십니까? 마람님 뭐 하실래요?
십, 십 초가 남았습니다.
오랜만에 하랑 한번 할까요?
정 안 되면 린 먼저 가져가.
그래.
저기 어차피 할 사람 있는 거 뺏는 거니까 괜찮아. 아니요, 바뀐 거 하나도 없어요.
하랑 같은 똥캐를 왜 상향을 시켜주나요? 티엔.
이제 내 구형 번개만 맞으면은 진짜 꼼짝 못하게 할 자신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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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다 맛있는 먹이들인데?
이러면 에밀리 못 참지.
근데 솔직히 윌라드는 시즈 모드 받고 꽤 딜해야 돼요.
두 개 다 나왔네? 티엔 디아나?
빠르게 윌라 픽.
그럼 에밀리 픽 한다?
에밀리, 그래.
이거 채, 채, 채원이 방어키 뭐예요?
장실 다녀옴.
저 타즈 들었는데 회피 들어도 돼요.
오케이. 적팀 보고 결정하죠.
오케이.
<laughs> 지역사기 진다라.
<laughs> 개웃기네.
둘 다, 둘 다 찾으는 게 좋을 듯?
오케이. 이거, 이거 하랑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나쁘지 않죠.
홀딩도 다 되고, 딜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윌라드 하랑이면. 레알로. 심지어, 깜짝이라고. 시아모 레이더. 저도 레이더예요. 아, 카를로스? <laughs> 카를로스 보이면은 그냥 제 앞에 깔아놓죠.
야, 다녀왔는데 조합 왜 저렇게 됐어 저거.
유수님께서 다 따줄 거잖아.
립이나 먹어야겠다.
캐리해 줄 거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와, 옵저버까지 꽉 찼네요, 오랜만에.
아, 지금을 즐겨야지. 어, 뭐야, 바이든 당선됐네?
어? 확정됐어?
아닌가?
그거 선거 인단만 확성이라 대통령까지 바뀌진 않음 아직.
선거 부정부패 발견, 민주주의 빼앗지 못해.
그거 아직 안 나왔어요.
응,
저런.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카인의 샬럿에.
저 이거 삼, 사, 오 갈게요, 초반. 배달 되시나요?
아니야?
한 번. 어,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밑에 둘 들어갔음. 이거 먹어야 돼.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위치를 개전해? 뒤 하나. 아, 빠졌다.
그냥 민망이라 좀 없- 없던 생각이어서.
중앙 싸움 하실 거?
할만하지 않을까요?
요즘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피해를 끌 수 있나?
왼쪽 칼을.
어,
가지나? 오케이.
어.
아, 즐거운 좀 뺐어요. 죄송해요.
스파타가 안 될 듯?
나비?
아,
싸나? 까비.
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
어우, 제킬 느려. <laughs> 나
같이 가야 될 텐데.
와, 뭐 존나 세네?
이거 지금 원딜들 뚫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일단 유순이 앞으로 가봐요. 안 되네.
아, 예.
이거 아까 트윈 했어?
디아나 꼈음.
카로 왼쪽.
아,
디디디디.
아, 안 보여. 위치 너무 안 좋은데?
연동.
아이씨.
응?
사클.
우와, 개쎄, 뭐 천 떠?
아,
어,
와, 카를로스 개쎄. 천 떴어.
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
이거 좀 성장 좀 하고 가야 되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안 내려갈게요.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푸시해볼만 하지 않나? 아, 샬롯 벌써 삼십일 렙이네. 칼을 넣어. 칼을 놓친가 본데. 칼을 여기로 빠졌다. 아, 까비. 이거 가드려야 될 텐데. 셋.
아, 카를.
아, 왜 일로.
어,
음, 안 되는구나, 이게. 음, 까비.
이거, 이거 그냥 저희가 오는 거 막아야 될 듯.
네.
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
칼을 들어오는 한 텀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탱커들도 지금 십, 레벨 십 대여가지고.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왼쪽 조금 올릴까요? 아, 절로 잡아야 되려나? 타워 앞쪽이라.
어.
텐!
아, 좀 단단한데?
사클 조심.
물었어요, 카를로스. 카를로스 물었는데?
아, 샬롯 방이네.
탱, 투탱, 투탱. 아.
카를로스 물었는데?
네, 딜러 라인 터져서.
지금 여기 중앙에서 원딜들 다 죽었어요.
야,
아, 그냥 한 명, 아. 잠깐만.
아, 저기 딜러가 카인이랑 카를로스 둘이구나.
아, 이거 카를로스 이- 물었을 때 이쪽으로 오시지, 한 명.
근데 그때 이미 우리 좀,
원딜들이 그때 다,
네,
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
이미 죽어 있는 상태였어요. 빠지고.
어, 잘 물었는데 아깝다.
디아나한테 세 명 눕혀졌나, 그때?
모르겠어.
아,
나 앞에서 샬롯.
어, 디아나 세 명 눕혀지고, 궁 들, 디아나 궁 들어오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랑 윌라드 죽었을걸요?
저기 궁 지금 몇 개 빠졌지?
싱크 빠지고, 속박 빠지고, 티엔 궁 빠지고. 칼을 그거 있어요.
어, 가자.
아,
아, 씨발, 진짜 존나 짜증나네.
이런 거 하나 깔리면 답 없어.
저격 한 발. 둘. 여기 다 있다, 여기. 팔을.
아, 못 따나?
어.
막았는데? 빼죠.
까비.
아, 잠깐만.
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
순삭이 안 되네, 조합이.
딜이 약해가지고 셋 다.
음. 집중이 돼야 되는데 계속 들분산된다.
물러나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 빼실 수 있나?
아니야?
장벽 한 번만 쳐볼게요. 안 되겠다. 아, 나도 죽겠는데.
물러나는 게 좋.
에.
빼봐야 돼. 근데 안 되겠다. 무기 막아주고, 레벨이 많이 밀리기도 한다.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아,
와. 왜 이러지, 진짜?
뒤, 뒤, 뒤.
이 길이 위험하군요.
피했너. 이거 딸 수 있나? 엉덩 한번 씀. 오케이. 안 돼. 아, 뺐다. 조금이라도.
이거, 레업 하자, 그냥. 못 밀 것 같아요.
오케이. 샬럿 있어요.
샬롯.
어.
샬럿 한번 올 것 같기도 한데.
마지막 중앙.
샬럿 여기 있다.
언덕에서 쏠 것 같은데요. 눕혀진 거 아니에요, 카를로스? 아, 아니다.
오케이. 무시했다.
아, 이거 그냥 이쪽으로 와주시지.
아, 이거, 이거 늦었어요, 지금. 지금 늦었어요. 빼야 돼요.
어,
옆에.
어, 아까, 이거 후속 치고 갔어야 되나?
에밀리랑 다 빠져 있어가지고 아까.
칼 안 보임.
그러니까.
아우, 졸라 아프네. 빼야 될 듯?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거 그냥, 사, 사 단계 trooper까지 존버하죠.
오케이.
이거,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지금.
레, 무조건 성장해야겠다, 이거. 사 번 그냥 내줄게요.
네.
센터. 아, 근데 티엔 오는 거 한번 물어보실? 아, 까비.
못했는데?
사클 조심해야 돼.
둘.
아, 이러니까 어렵네?
이거, 이거 둘 넣었어. 에밀리 사냐? 아, 죽겠는데?
아니, 저기.
아,
아, 그 사이에 진각이 나와?
아, 씨. 까비.
아, 딱 빡세다. 아니? <laughs> 호자는 풀피긴 한데 못 막으려나?
어, 그냥 줬어야 되는데. 그건,
어,
내가 걸렸다.
아,
와, 존나 아파.
아,
음,
뭐, 이거 끝났어요. 아까 여기 죽었을 때부터 끝난 거예요.
설마 빼나?
제 힘이 필요하게 됐고
저기 티엠만 사 데스야. <laughs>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이거 그냥 막았어야 되는데.
다 내줄걸. 괜히 티엔 한번 잡겠다고.
까비.
음,
어? 물리셨나? 아, 늦었어.
음. 아, 티엔.
아, 우리 연
그럼요.
티엔만 사 대.
<laughs>
<laughs> 꼽줘야지. <laughs>
<laughs> 꼽주는 걸로.
있을 수 없.